안녕하세요, 엄지검지입니다. 오늘은 그냥 간단한 먹거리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준비물은 딸기, 딸기잼, 과자 아무거나 더 있어도 되는데 저는 일단 이걸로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딸기를 전 세 개만 이용하겠습니다. 깨끗이 씻고 딸기를 손질해 줍니다. 네, 딸기 손질 완료했고요. 이거를 또 반으로 자릅니다. 저는 그, 저 한, 저만 먹, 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 정도만 하겠습니다. 이, 이 그릇에 데코, 데코라 해야 되나? 이렇게 예쁘게 놔둬줍니다. 제가 이렇게 사진 찍는 건 처음인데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다른 영상도 많이 올렸었는데 조회수가 별로 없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데코해 주시고요. 이거 딸기잼을, 딸기잼을 숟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퍼서 딸기 위에 아주 조금씩만 얹어줍니다. 모양은 많이 이상하지만 딸기잼을 위에 올려줍니다. 다음 이거 프리즐? 프리즐인가? 그래서 이거를 할 건, 올려줄 건데요. 과자로. 이 그릇을, 그릇을 여기 빈칸이 있어요. 빈칸. 과자를 일단 과자를 이 정도, 그 다음에 빈칸에 올려주세요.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면 간단한 간식 끝입니다. 어, 원래 그 베이글, 베이글을 하려는데 시간이 제가 지금 촉박해가지고 이거 그냥 그 아침에, 아침에 학교 가기 전에 잠깐 빨리 먹을 수 있는 거.